자, 시작해보자. 자, 두 번째 밤. 뭐야 이건?
その鏡、
자, 이 거울을 얻어야 되는데 일단 주변에 아이템 먼저.
返し て。
자, 선반 위에 필름 상자가 놓여있다. 자, 14식 필름. 9. 자, 바닥에 종이 조각이 많이 떨어져 있다. 노트의 일부인 듯하다. 오빠가 남긴 메모. 정신을 잃었던 듯하다. 타카미네 씨는 아쉽지만 손을 쓸 수 없었다. 조금만 더 빨리 알아차렸더라면. 이 저택의 령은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다. 어딘가에 이 저주의 원흉이 되는 존재가 있을 것이다. 이제부터 그 존재를 찾아야겠다. 오빠의 메모를 서류철에 넣었다. 오빠. 오빠는 역시 이곳 어딘가에 있는 게 확실해. 나랑 소맥을 말던 오빠. 자, 그리고 여기 사진을 찍어야겠지. 여긴가? 아, 이 문인가? 좋아. 자, 사진에 두루마리가 찍혀있다. 귀신놀이의 그림이 찍혀있는 듯. 자, 사진을 서류철에 넣었다. 원래 이때까지 진행을 하면 74식 필름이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없어. 뭔가 잘못됐어. 어야! 자, 선반 위에 무언가 빛나는 물건이 놓여져 있다. 영석. 뭐야? 어우! 놓쳤어! 저쪽으로 사라졌었죠. 자, 일단 카메라가 지금 37식이니까 자, 17식, 14식 필름으로 바꾸고. 뭐야? 어휴, 얘 또 뭐니? 자자자. 그렇지. 아이, 뭐 약하네 이거. 그래, 나의 제로샷이면 어렵지 않게. 아유, 뒤에서 오시네요. 아, 짜! 어우, 갑자기 튀어나오지 말란 말이야.
It's no one here. 정말 It's no one here야. 아, 이게 원래 영문판 베이스라서. 자, 일단 잠깐 돌아가 보자. 아, 원래 74식 필름이 하나 있어야 되는데 없어. 그걸 한번 찾으러 가죠. 원래 창고방에서 얻었어야 되는 건데. 아이고 잠깐만, 왜 여기 문 잠겼어. 망했어. 37식 필름 망했어. 안돼. 그러면 이렇게 되면 74식 못 들어가잖아. 아, 끝났어 난. 아, 안돼. 자, 영화 실험판 앞에 오래된 두루마리가 있다. 눈가림 의식의 일. 눈가림 귀신의 의식. 11월 26일. 10년 후 밧줄의 의식에 준비해 7살 9개월 25일이 지난 아이를 무녀로 선택한다. 14식이 제일 기본, 1편에선 제일 기본 베이스죠. 2편부터는 내가 기억이 맞으면 무한으로 나오는 게 있어요. 무한 필름이라고 해서 그게 나오는데, 아, 그거 오늘 오전에 다시 진행했는데 그때 안 먹었어. 망했어. 지금 유튜브에 올라간 건 오늘 낮에 다시 한 거예요. 난 끝났어. 아이고, 아이, 놓쳤다.
娘も鬼遊びをしていただけなのに。
자, 일단 자, 어수선한 방에 다시 한번 들러서 하고서 복도로 가야겠다. 자, 여러분들 하단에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니, 공포게임이 안 어두우면 무슨 재미로 보나요? 무슨 재미로 하고.
원래 이런 맛으로 하는 거지. 자, 전혀 다른 장소가 찍혀있다. 또 이 조각을 하나 얻어야 되나 보구만. 자, 사진을 서류철에 넣었어. 자, 여기 아이템이 하나 있네요. 자, 마녀팜 얻고 나가보자. 더군다나 그렇게 심하게 어두운 편도 아니잖아. 휴대폰 밝기를 올려보세요. 아니면 여러분들 모니터 감마값이라든가. 다 잘 보고 계신데 한두 분 때문에 내가 올리면 다른 분들도 다 다시 조절을 해야 되잖아요. 그건 좀 아니지. 자, 일단 이쪽으로 갔었는데. 자, 경석. 아, 경석 못 얻네. 어휴! 와, 진짜 빠르다. 어마어마하게 빠르네. 어? 얘 또 나왔어? 자, 물러나. 자, 그렇지. 아, 안돼. 아, 왜 탭댄스 추고 있어, 미친놈이. 댄스 그만 춰. 어디서 감히 댄스 댄스 레볼루션이야.
이거 지금 믿을 수가 없구만. 혹시 여기 아이템이 또 없나 한번 확인해보자. 딸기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 가버려. 저희 사리사욕을 위해 아름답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사실 제가 드려야 되는데 맨날 매니저로 고생하시는데 죄송합니다. 제가 부족해서. 아, 다시 내려가. 저 여기 또 뭐가 부적이 붙어있네. 자, 전혀 다른 장소가 찍혀있다. 그래. 자, 37시. 자, 어둠의 라시드님 초콜릿 100개 감사합니다. 아, 가버려. 저희 사리사욕을 위해 아름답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저건. 자, 이걸 찍어서 그래, 벽에 사무친 원한. 딸기님 또 100개 감사합니다. 아, 또 가버려. 좋아, 이쪽에 있는 봉인 이제 풀렸죠. 이제 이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자. 자, 부적이 없어져 있다. 문을 봉인하던 힘도 사라진 것 같다. 자, 들어가면 오케이! 도망가는 꼬마. 드디어 하나 찍었네.
자, 37식 필름. 야, 이제 또 주력 필름이 37식으로 교체가 되는구나. 계속 37식만 나온 주네. 그만큼 이제 적들도 강해진다는 소리겠죠? 자, 마녀판. 샤님 초콜릿 5개 감사합니다. 자, 문에 문자가 쓰여진 버튼이 있다. 문을 열기 위한 장치인 듯. 장치 아래에 문자가 새겨져 있지만 훼손되어 일부밖에 읽을 수 없다. 하지만 겨우 추출할 수 있다. 자, 글자를 읽어보니 눈가림, 제사, 며칠에 라고 쓰여 있는 듯하다. 이게 문서 중에 잘 읽어보면 답이 있는데, 그러니까 여기 답이 아마 1126일 거예요. 아까 얻은 문서에도 11월 26일인가? 아무튼 그렇게 써져 있을 거예요. 써져 있었는데. 자, 112. 자, 문이 열렸다. 좋아. 지금 14식이 별로 없어서 37식으로 써야 될지 고민이 되는데. 자, 여기 세이브 포인트가 있으니까 세이브도 하도록 하죠. 자, 여기. 자, 여기 우물에 뭐가 있었죠. 각석 같은 게 표시가. 자, 뭐가 딱히 보이진 않는 것 같은. 어? 뭐가 올라. 아이고!
자, 그렇지. 너 같은 애한테 지지 않아. 이 구역의 짱은 나야. 어휴, 눈앞에 나타나 있냐, 어떡해. 자, 전혀 다른 장소가 찍혀있다. 잉축잉. 나도 다음 달에 동원훈련이야. 가슴 아파 막. 가슴이 아파서 가슴이 커질 것 같아. 미코토는 또 누구니? 난 미쿠야. 자, 한번 찍어주고. 뭐야 이건? 사진 속에 뭔가가 찍혀있다. 자, 사진에서처럼 우물 위에 파란색 각석이 놓여져 있다. 자, 이상한 문자가 새겨진 돌. 뒷면은 어딘가에 꼽을 수 있게끔 되어 있다. 라고 하네요. 이게 저 소녀가 우물로 끌려간 거라고 하는데, 나 이제 4년차예요. 내년만 가면 돼. 아, 올해만 가면 돼. 나도 내년부터는 그거 몇 시간 훈련만 받으면 끝이야. 아마도. 그지? 그죠? 신경을 안 쓰니까 난. 자, 일단 자, 첫 번째 방에서 보스랑 싸웠던 신사 쪽으로 한번 가보자. 자, 영성 하나 얻어주고. 자, 37식 필름. 여기가 다 바뀌는구나, 아이템이. 원래 경석 하나 떨어져 있었잖아. 나는 이거 3일 방송 못하면 그만큼 타격이 큰데 망했어. 나 큰일 났어 진짜. 미룰 수도 없고 그렇다고. 어차피 똑같은데. 자, 여기서 자, 고통받는 사람들. 정말 딥 고통스럽네요. 어이? 또 뭐 나오냐? 어? 어이구, 나왔다.
자, 나와, 나와. 들어와. 그렇지. 어디 못 꺾인 여자가. 아, 나 근데 지금 없는데. 자, 필름 바꿔야 돼. 필름 바꿔, 필름 바꿔, 필름, 필름. 그래. 이걸로 바꾸고. 자, 이거랑. 아유, 다 이걸로 한 번에 다 써버렸네. 별 수 없지 뭐. 자, 이걸로 라스트 샷. 이게 실시간으로 필름이 바뀌는 게 아니라서. 좋아, 끝내고. 자, 이제 이 신사에선 볼 일 없어. 자, 계속해서 이동해보자. 자, 이번엔 이쪽으로. 자, 여기서 세이브 한 번 더 하고 가죠. 자, 이곳이다. 자, 일단 다시 한번 되돌아가 봐야겠어.
어? 뭐야? 깜짝이야. 아! 짜! My eyes 하지마, 이 미친년아. 난 너 싫어. 어이구. 아이고, 야, 아우, 깜짝이야. 그대로 뒤질 뻔했네. 자, 발밑에 뭔가 반짝이는 것이 떨어져 있다. 경석, 아, 경석. 경석은 어차피 더 못 먹으니까. 일단 이제 이쪽으로 가보죠. <clears throat> 정말. 자, 37씩 얻어주고. 경석이요? 한번 죽었을 때 다시. 그러니까 체력 다 소모돼도 한번 기회 주는 뭐 그런 거예요. 이 게임은 플스2로만 있어요. 아, 엑스박스 1이랑. 그러니까 맨 처음 초창기 엑스박스랑 제일 처음 나왔던 거 구엑박이라고 하죠. 고전 게임이에요, 나름. 자, 저기가 여기가 복마 연못 아닌가? 자, 여기서 그래, 맞아. 자, 이거 원래 못 가는 곳이었는데 첫 번째 밤에서는 다리가 생겼어. 자, 어신수 얻고. 자, 여긴가? 자, 돌이 많이 놓여져 있는 곳에 보라색 빛을 발산하는 돌이 있다. 자, 보라색 각석을 얻었습니다. 이제 한번 다시 되돌아가 보자.
다시 정원으로 돌아가야겠는데? 어이구! 뭐야? 자, 베란다의 남자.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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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갔니? 어휴. 좋아요. 어쨌든. 자, 여기서 세이브 한번. 이 집에 갇혔으니까 혼자 이러고 있지. 눈물이 나죠. 자, 아까 여기가 원래 못 가던 곳인데 좋아, 이거 움직일 수 있게 됐어. 각석을 꼽아서. 자, 여기서 퍼즐을 풀어야 되는데, 자, 우회 이동으로 해서 이걸 다 풀어야 돼요. 여기 이렇게 해서 이거 이렇게 하고, 자, 11시에서 4시, 11시에서 8시, 8시에서 6시, 그리고 이걸 이렇게 하면 오케이. 자, 파란색 각석을 꼽았다. 자, 이 문이 열린다. 어우, 뭐야 이건 또, 여긴 또. 어휴! 놓쳤어. 잠깐, 오빠 같은데 저거 뒷모습이?
자, 바닥에 작은 종이 조각이 떨어져 있다. 노트의 일부인 것 같다. 자, 오빠가 남긴 메모. 저택이 무언가 변하고 있다. 아마도 령들이 나를 과거로 유인하고 있는 것 같다. 령의 힘에 의해 저택의 일부가 과거의 모습으로 돌아가 그 시대의 령들이 움직이기 시작했다. 이 저택에 무언가 있었다는 것인가? 령은 그것을 나에게 보였지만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것인가? 자, 여기서 또 퍼즐이다. 여기서는 7회 이동인데 11시에서 8시, 그리고 8시에서 4시, 4시에서 6시, 11시에서 6시, 11시에서 8시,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자, 보라색 각석을 꼽았다. 자, 또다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자. 잠깐, 오빠잖아.
兄さん。
혹시 아이템 없나 주변에? 느낌이 너무 안 좋아. 뭔 저택에 이런 곳이 있지? 자, 정말 놀랍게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훌륭한 생존 전문가이기 때문에 자, 이런 상황에서도 충분히 생존할 수 있겠죠. 오빠요? 동생 보면 케이스.